질문 갑니다. 멤버마다 청순과는 거리가 먼 확 깨는 모습이 있다. 예, 아니요. 하나, 둘, 셋.
예.
아, 진짜?
매일매일. 일상.
완전.
정말 이 친구가 에이핑크가 맞나 할 정도로.
저희 방은 사우나예요.
아, 맞아요.
사우나예요?
찜질방이에요, 찜질방.
맞아요. 찜질방이에요. 옷 없는 찜질방.
이렇게 셋이 쓰거든요, 이렇게.
네. 막 벗고 다녀요.
시원하게.
네.
선선하게.
뭐 입을 필요가 없어요, 저희 셋은.
맞아요, 맞아요.
아니, 방에서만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그리고 거실에 자꾸 나오는 거예요.
미치겠네. 그러니까. 들락날락.
진짜 뭐라 하거든요.
처음엔 언니가 보고 소리 지르더라고요. 놀래가지고.
맞아. 별거라고.
초롱 씨는 또 뭐가 좀, 예, 우리 멤버들은 어느 정도 좀 지켜야 될 게 있지 않냐.
아, 근데 너무 심해요, 애들이.
네.
맞아요.
아, 정말.
언니는 아직도 내외하거든요.
내외예요?
네, 아까.
전 그래도 좀 가리는데.
막 가운 입고 다녀요, 막.
맞아요.
그래야 더 가족 같고 같이 벗고 있으면 하영 씨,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 마음도 따뜻해져야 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답답해질까요?
그러니까요. 저번에.
아니, 왜냐면요. 숨은 살들이 이제 드러낼 시간이잖아요.
전 되게 감추는 거 좋아하는데.
복귀해야죠. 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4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자, 이제 마지막에 하는 사람은
5 더하기 5는 귀요미.
10까지.
아, 서핑하러 온 애 같지?
언니.
녹시보.
나는 보수적이라서 저런 거 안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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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적이라서 저런 거 안 입어.